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시어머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예, 니들 오늘 산부인과 다녀온다고 했지? 다녀온 거니? 네, 다녀왔어요. 산부인과에서는 뭐라고 했어? 오늘쯤 성별할 수 있다고 했잖니? 아들이라고 하지? 태몽이 딱 아들이었다니까. 제가 말을 꺼내기도 전에 시어머님이 확신을 갖고 말했어요. 그런 시어머님 말에 뭐라고 대답을 해야 할지 잠시 망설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산부인과에서는 둘째도 딸이라고 했거든요. 하지만 시어머님은 이미 아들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는 듯 다소 과장된 목소리로 다시 물었습니다. 아들 맞다고 하지? 내가 그럴 줄 알았다니까. 어머님, 아들 아니고 딸이에요. 뭐? 딸이라고 했단 말이야? 네가 잘못 들은 건 아니고? 의사가 분명히 딸이라고 했어요. 준호도 같이 있지? 준호 바꿔봐라. 제가 남편에게 휴대폰을 넘기자 시어머님이 다짜고짜 물었어요. 니들 지금 나한테 거짓말하는 거지? 아들이 맞지? 호랑이가 나왔는데 딸이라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엄마, 딸 맞아요. 그러니까 그만 좀 하세요. 난 살다 살다 호랑이 꿈이 딸이라는 말은 또 처음 들어보네. 혹시 의사가 잘못 본 거 아닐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의사가 실수를 할 리가 없잖아요. 내가 들어보니 의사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가 많다고 하던데. 엄마, 우리는 딸이라도 상관없다고 몇 번이나 말했잖아요. 자꾸 그런 소리 하실 거면 이만 전화 끊을게요. 남편이 전화를 끊는다고 통보하듯 말을 하자 시어머님이 외쳤습니다. 네가 장손인데 상관이 없긴 왜 없어. 둘째도 딸이면 하나 더 낳자. 애 셋이면 나라에서 혜택도 많고 요즘은 다들 애를 안 낳아서 난리라고 하는데 나라의 애국도 하고 이보다 좋을 수 없잖니? 휴대폰에서 셋째라는 소리가 들려오자마자 저도 모르게 한숨이 새어나왔는데요. 사실 우리 부부는 맞벌이로 첫째를 낳은 뒤 육아휴직 후 바로 회사에 복귀를 했습니다. 양가 형편이 좋은 편이 아니다 보니 아파트 대출금부터 돈 들어갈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거든요. 거기다 맞벌이를 하면서 아이를 키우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었어요. 혹여나 딸이 감기라도 걸려서 열이라도 나게 되면 반차를 사용해야 했지만 회사 눈치가 보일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밤새 칭얼대기라도 하면 뜬 눈으로 지새우며 딸을 돌보다가 출근하는 날도 많다 보니 둘째는 절대로 낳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계획에 차질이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남편이 집안의 장손이다 보니 시부모님뿐만 아니라 친척들도 아들을 낳아야 한다며 강요하기 시작했어요. 물론 처음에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지만 시댁에 갈 때마다 시어머님이 눈물로 호소를 하셨어요. 아무리 그래도 애를 하나만 낳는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내 평생 소원인데 그걸 못 들어줘? 형편이 넉넉한 것도 아니라 맞벌이를 해야 하는데 애 둘을 키우면서 맞벌이 자체가 불가능해요. 우린 둘째 생각 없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 옛말에 자기 밥그릇은 가지고 태어난다는 말도 있잖니. 니들이 너무 극성으로 키워서 그렇지 다들 잘 키우는데 엄살 떨지 말고 둘째 낳을 생각해. 니들을 위해서라도 아들이 꼭 필요한 법이야. 시어머님이 어찌나 아들 타령을 하시던지 그때쯤은 노이로제가 걸릴 지경이었기에 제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엄살이 아니라 정말 힘들어서 그래요. 그리고 자식을 필요해서 낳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왜 말이 안 돼? 자식은 많을수록 좋은 거야. 나는 자식을 10명도 낳고 싶었어. 그럼 낳지 그러셨어요. 저도 모르게 그 말이 튀어나오고 말았는데요. 시어머님은 3남매를 낳았고 남편 위로 2명의 시누이가 있습니다. 짐작해보건대 딸 둘을 낳은 뒤 아들을 낳아서 더 이상 낳지 않았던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날 제 말대꾸로 인해 시어머님 심기가 매우 불편해졌고 도끼눈을 뜨고 노려보셨어요. 그 뒤에도 시어머님이 둘째를 낳으라고 눈물까지 흘리며 허구한 날 호소를 했기에 어느 날 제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우리 그냥 둘째 낳을까? 둘째 낳으면 당신 회사도 그만둬야 할 텐데 잘 생각해 본 거야? 어제는 어머님이 제발 둘째 낳으라고 나한테 빌기까지 하시더라고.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간절히 원하시잖아. 거기다 윤서도 동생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말이야. 당신도 어머님께 시달려서 많이 힘들잖아. 그렇긴 한데 엄마 때문에 그런 결정 내린 게 아닌가 싶어서 미안해서 그렇지. 들어보니 둘째는 더 예쁘다고 하더라고. 그 뒤 우리는 둘째를 낳기로 결정을 했고 얼마 뒤 임신 사실을 시댁에 알렸는데요. 시어머님이 뛸 듯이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얼마 가지 않았고 언제쯤 성별을 알 수 있는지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해서 물었어요.
얼마 뒤 성별을 알게 되었는데요. 둘째의 성별을 알게 된 그날의 기쁨은 시어머님의 실망 가득한 목소리로 인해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 의사가 잘못 본 거 아니냐면서 오히려 따져 물으며 마치 세상이 끝나기라도 한 것처럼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들인지 딸인지는 출산을 해봐야 하는 거니까 그때 가서 다시 얘기하고 만약 딸이면 셋째 낳을 생각해. 엄마, 아직 출산도 안 했는데 무슨 셋째 타령이에요. 그러게 둘째가 아들이었으면 내가 셋째 낳으라고 했겠어? 시어머님이 버럭 외치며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사실 그때까지는 시어머님의 아들 타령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있었는데요. 그날 시어머님의 모습에서 아들만을 바라는 그 마음이 얼마나 깊은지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정해진 성별을 어찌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기에 우리는 시어머님의 말을 무시하기로 결심했는데요. 그날 이후 시어머님도 포기를 했던 모양으로 전화도 자주 하지 않았고 한동안 조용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나 지났을까요? 어느 날 퇴근 후 집에 온 남편이 시어머님의 말을 전했어요. 여보, 집안에 중대사가 있다고 이번 주 주말에 내려오라고 하네. 중대사라니? 혹시 무슨 일 있는 거야? 잔뜩 긴장한 채 남편을 바라봤는데요. 어찌된 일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엄습해왔거든요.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진 않고 할머니 할아버지 묘 때문에 그렇다나 봐. 아, 그래? 그럼 나도 같이 가야지. 남편 입에서 뜻밖의 말이 새어나왔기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같이 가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그 주 주말 새벽부터 시댁에 내려갔고 점심 식사를 마친 뒤 시어머님이 조용히 말을 꺼냈어요. 요즘 계속 꿈자리가 안 좋아서 용한 데 가서 물어보니까 묘자리를 잘못 썼다고 하더라고. 묘자리라고 하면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 산소자리가 잘못됐다는 말인 거예요? 글쎄 그렇다고 하지 뭐니. 네 아버지가 유명한 지간을 알아봐서 꽤 괜찮은 묘자리를 찾았어. 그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알아주는 지간이라고 하니 앞으로 발 뻗고 잘 수 있겠어. 요즘 사기꾼들 많다고 하던데 잘 알아보신 거 맞아요? 그 지관을 찾으려고 네 아버지가 얼마나 발품을 팔았는데 사기꾼이라니. 이 파묘가 얼마나 중요한 일인데 말을 함부로 하고 있어.
아니, 저는 그냥 걱정이 돼서 그랬죠. 시어머님이 주먹을 불끈 쥐며 험상궂게 눈을 부릅떴기에 남편도 더 이상 묻지 않고 말을 아꼈습니다. 암튼 다음 달에 파묘하기로 했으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 그럼 파묘할 때 우리도 내려와야 하는 거예요? 니들이 창손인데 당연히 내려와야지. 집안 대가 끊기게 생겼으니까 파묘할 때 할머니 할아버지께 반드시 아들 낳게 해달라고 빌고 또 빌어야 한다. 알겠니? 시어머님이 안경알 너머로 바라보는 눈길이 쏘는 듯 섬뜩하기마저 했는데요. 어찌나 섬뜩하던지 마음속에서 불안감이 커졌다고 해야 할까요? 하지만 저는 그 방면에는 문외한이다 보니 파묘라는 단어가 주는 무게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에 시어머님 말에 별다른 감흥이 없었습니다. 그냥 파묘날 내려오면 되겠구나라는 생각만 할 뿐이었으니까요. 그날 시댁에서 저녁까지 먹고 집으로 올라왔더니 잠시 후 엄마가 집에 와서 걱정스레 물었어요. 오늘 잘 다녀온 거야? 잘 다녀왔어. 사부인이 둘째가 아들이 아니라고 뭐라고 한 건 아니니? 혹시나 안 좋은 소리 했을까봐 내내 걱정했지 뭐니. 그러고 보니 뭔가 이상하긴 하네. 이상하다니? 뭐가 이상해? 평소 같았으면 병원에 다시 확인해 본 거 맞냐부터 엄청 귀찮게 했을 텐데 어머님이 둘째 얘기를 하나도 안 꺼내셨거든. 엄마 말 듣고 보니까 뭔가 이상하네. 그럼 갑작스레 니들을 왜 부른 거야? 아, 그게 묘자리를 옮긴다고 하더라고. 그걸 뭐라고 하던데? 순간 파묘라는 단어가 생각나지 않았기에 제가 머리를 긁적이고 있었는데요. 엄마가 단숨에 알아듣고 외쳤습니다. 설마 파묘를 말하는 거야? 어, 맞아. 다음 달에 파묘를 해서 이장을 한다더라고. 내내 아무 말 없다가 갑자기 왜 이장을 한다는 거야? 어머님 말씀으로는 꿈자리가 계속 안 좋았다나 봐. 그래서 그 묘자리 봐주는 사람을 불러다가 확인해봤더니 묘자리 위치가 좋지 않다고 했대. 그래서 파묘할 거라고 하시면서 우리한테도 내려오라고 했어. 시어머님에게 들은 대로 엄마에게 전달했더니 엄마가 고개를 갸우뚱거렸습니다. 엄마, 왜 그래? 어디 아픈 거야? 그게 아니라 나도 잘은 모르는데 집안에 임산부가 있을 때는 묘자리 옮기고 하는 게 안 좋다고 들었거든. 그거 그냥 미신이잖아. 사실 나는 그런 거 그냥 미신이라고 생각하는데 시부모님이 하신다고 해서 그냥 모른 척 했어. 그러니까 신경 쓸 필요 없어. 덕분에 아들 소리 안 들어서 오히려 좋더라고. 그런가? 그럼 다행이고.
엄마도 대수롭지 않게 대답하고 돌아갔는데요. 또다시 며칠이나 지났을까요? 어느 날 초인종이 울려서 봤더니 막내 시누이가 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 여보, 막내 형님 오셨는데? 갑자기 막내 누나가? 남편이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문을 열어줬습니다. 연락도 없이 누나가 웬일이야? 긴히 할 말이 있어서 왔어. 혹시 다음 달에 파미한다는 소리 들었어? 들었지. 근데 설마 그 얘기하려고 일부러 찾아온 거야? 그게 아니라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찾아왔어. 막내 시누이가 쉴 새 없이 손을 곰지락거리며 불안한 눈빛으로 우리를 번갈아가며 바라봤습니다. 누나, 대체 무슨 일인데 그래? 나도 우연히 알게 된 사실인데 진이가 이상한 소리를 하더라고. 누나 친구 진이 누나를 말하는 거야? 맞아. 어제 갑자기 진이한테 연락이 와서 나도 놀랐는데 며칠 전 본가에 다녀왔던 모양이야. 준우 너도 알다시피 엄마랑 진이네 엄마가 자주 시장에도 같이 가고 그러는 사이잖아. 근데 진이네 엄마가 진이한테 이상한 소리를 했다나 봐. 그때쯤 시누이 눈동자가 심하게 흔들리고 있었는데요. 결국 남편이 다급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대체 무슨 말을 했는데 그래? 남편이 채근하자 막내 시누이가 도무지 믿어지지 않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막내 시누이 말에 의하면 어느 날 친구 진희 씨에게 연락이 왔다네요. 유미야, 잘 지냈어? 바쁜 진희 씨가 연락도 주고 웬일이야? 유미야, 사실 며칠 전에 본가에 내려갔다 왔거든? 아줌마도 잘 계시지? 나도 요즘은 통 바빠서 못 내려갔네. 엄마야 잘 지내고 계시지. 근데 엄마가 걱정스러운 말을 하길래 영 찜찜하더라고. 진희 씨가 선뜻 말을 꺼내지 못한 채 잠시 말을 멈췄다는데요. 막내 시누이가 혹시나 싶어서 물었다네요. 혹시 우리 집 일이야? 맞아. 너네 집 일인데 준호 아내가 둘째를 임신 중이라며? 그렇지. 우리 올케 임신했다는 소리는 들었지. 시누이의 대답에 진희 씨가 자세한 이야기를 해줬다는데요. 그 사건은 시어머님과 진희 씨 어머님이 같이 시장을 가면서 시작이 됐다네요. 두 분이 반찬거리를 다 사고 난 뒤 시장 안에 있는 국수집에 가서 국수를 먹던 중 진희 씨 어머님이 물었답니다.
며느리가 둘째를 임신했다며. 그렇다고 하더라고. 근데 또 지지배라지 뭐야. 다른 집 며느리들은 떡두꺼비 같은 손자를 잘 만났던데 우리 며느리는 또 딸이라고 하더라니까. 자기도 내리 딸 둘을 낳고 마지막에 아들을 낳았으면서 그런 말이 어딨어. 거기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딸을 더 좋아한다던데 나이 먹은 할매도 아니고 무슨 손자 타령이야. 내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 시집을 왔으면 최소한 대를 끊지는 말아야 할 거 아니야. 둘째도 안 갖는다는 거 내가 애원하다시피 해서 가진 건데 셋째는 절대 안 난다고 할 게 분명하단 말이야. 그러니 내 속이 타들어가다 못해 눈물까지 나올 지경이라니까. 셋째를 낳던 말던 그건 아들 며느리가 결정하는 건데 준호 엄마가 왜 그 난리를 치냔 말이야. 진이 엄마는 며느리가 손자를 낳아줬으니까 태평한 거지. 내 입장이었으면 진이 엄마 속도 타들어갔을걸. 시어머님이 입을 삐죽인 채 잔치국수 국물을 들이켰다는데요. 잠시 후 진희 씨 어머님이 어디서 들었던 이야기를 해줬다네요. 준호 엄마가 자꾸 그러면 아들 며느리랑 사이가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너무 티내지 말고 잘해줘. 그나저나 저 밑에 동네 얘기는 못 들었지? 밑에 동네에 무슨 일이 있었어? 나도 오며 가며 우연히 들었는데 말이야. 얼마 전에 그 동네에 큰일이 있었다고 하더라고. 무슨 일인데? 젓가락까지 내려놓고 시어머님이 관심을 보였다네요. 진희 씨 어머니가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목소리를 낮춰서 말을 했답니다. 그 동네에 지붕이 기와로 된 집 있잖아. 그 붉은색 기와집 말하는 거야? 그래, 그 집 말이야. 근데 글쎄 그 집 며느리가 유산을 했다지 뭐야. 그게 정말이야? 그렇다니까. 근데 들어보니까 그 집이 최근에 조상 묘를 옮긴 모양이더라고. 그럼 파묘를 했다는 거야? 그렇지. 그 파묘를 했다더라고. 근데 파묘하고 얼마 뒤에 갑자기 며느리가 유산을 했다지 뭐야. 파묘랑 유산이랑 무슨 상관이 있다고 그래? 들어보니까 파묘하기 전에 용한 점집에 가서 미리 물어봤던 모양인데 그 보살이 임산부가 있으니까 절대 묘자리를 옮기면 안 된다고 했다잖아. 뭐라더라? 아, 그 부정 탄다는 말 있잖아. 부정 탄다고 하면서 며느리가 출산하고 나서 손주가 돌이 지나면 그때서나 하라고 했다는데 지관인가 하는 사람이 날짜를 지정해주고 그 날짜에 묘자리를 옮기면 집안이 일어날 거라고 했다는 거 있지. 결국 그 보살말을 무시하고 묘자리를 옮겼다는데 그 사달이 났다고 하더라고.
그 파묘 때문에 그랬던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암튼 멀쩡한 며느리가 유산하는 바람에 며느리가 시부모 원망을 그렇게나 했다잖아. 물론 준우네야 묘자리를 옮길 일이 없겠지만 혹시나 옮길 일이 있으면 준우네도 조심 또 조심해야 해. 거기다 부정 탈 만한 일도 절대 하지 말고 말이야. 집안에 임신한 사람이 있으면 상갓집도 가지 말라는 말이 그냥 있는 말이 아니라니까. 정말로 그래서 유산을 했단 말이야? 그 파묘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그리 됐으니 그 동네 사람들은 그것 때문이라고 다들 수군대더라고. 진희 씨 어머니가 몸서리를 치며 고개를 내저었다네요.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님도 놀라움과 두려움이 교차하는 얼굴로 진희 씨 어머니를 빤히 바라봤다는데요. 그날 이후 시어머님의 머릿속에는 진희 씨 어머니의 말이 끊임없이 맴돌았고 결국에는 시아버님을 설득했던 모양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시아버님이 벌쩍 뛰면서 반대했지만 시어머님이 계속해서 대를 이어야 한다는 말로 설득을 하자 며칠 후 마음을 바꿨다고 하네요. 그렇게 시부모님은 우리 둘째가 잘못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파묘를 결심했다고 했습니다. 둘째 시누이가 울먹이며 말을 이어갔어요. 그러니까 파묘인가 그거 절대 못하게 해야 해. 시누이 말을 듣던 순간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고 참을 수 없는 분노에 치가 떨렸습니다. 시어머님의 악한 마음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절대 용서할 수 없었으니까요. 잠시 후 시누이가 돌아가자마자 남편과 진지하게 대화를 나눴고 우리는 더 이상 시부모님의 악행을 두고만 볼 수 없었습니다. 결국 남편이 시어머님에게 전화해서 따져 물었어요. 엄마, 파묘를 하는 이유가 우리 둘째 잘못되라고 하는 거였어요? 엄마 아버지 진짜 무서운 분들이네요. 다른 사람들도 아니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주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너 그거 어디서 들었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준호야, 그런 거 아니니까 절대 오해하지 마라. 그런 게 아니면 대체 무슨 생각을 하신 거예요? 나는 그저 집안이 잘 되길 바라서 그랬던 것뿐이야. 집안이 잘 되길 바라서 그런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셨단 말이에요? 할머니 할아버지란 분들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앞으로 두 번 다시 두 분 얼굴 볼 일 없으니까 그렇게 하세요. 설마 우리랑 연을 끊겠다는 말인 거니? 두 분 볼 때마다 우리 둘째한테 했던 그 악한 행동이 떠오를 텐데 어떻게 얼굴 보고 살겠어요? 두 분 양심이 있다면 앞으로 우리 애들 볼 생각하지 마세요.
전화를 끄는 남편이 제 휴대폰까지 가져가서는 두 분 전화번호를 차단해버렸습니다. 그 뒤 첫째 시누이가 전화해서 노발대발 난리를 피웠지만 남편이 단호하게 말해줬습니다. 큰 누나도 애 키우는 사람이 그런 말하면 안 되는 거잖아. 사돈 어르신이 하영이가 딸이라고 그랬다고 하면 누나는 참고 살 수 있었겠어? 그냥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보면 우리 마음 이해될 테니까 우리한테 이럴 게 아니라 엄마 아버지한테 뭐라고 하는 게 맞는 거지. 결국 큰 시누이도 입을 다문 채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않았습니다. 그 뒤 둘째가 태어났고 그 사건 이후로 시어머님의 아들 타령을 듣지 않아도 돼서 오히려 마음 편히 생활을 할 수 있었어요. 물론 그러는 동안 시부모님이 다른 번호로 전화도 했고 집에 찾아오기도 했는데요. 얼마 뒤 우리는 이사까지 한 채 완전히 연락을 끊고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몸이 이상해서 병원에 다녀왔고 퇴근한 남편에게 소식을 전했어요. 여보, 어떡하지? 왜? 설마 엄마한테 연락 온 거야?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요즘 몸이 계속 안 좋았잖아. 그래서 병원에 다녀왔거든? 설마 병원에서 어디가 많이 안 좋다고 한 거야? 남편의 눈동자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런 남편을 향해 조용히 입을 뗐어요. 여보, 병원에서 임신이래. 뭐? 임신? 정말이야? 둘째 애만큼 키워놓고 바로 일자리 알아보려고 했는데 당신한테 미안해서 어쩌지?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 당신 혼자 고생 많이 하는 것 같아서 그렇지. 집에서 애들 키우면서 살림하는 당신도 고생 많은데 무슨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 근데 키워보니까 애들이 참 예쁘긴 하더라고. 난 셋째도 대환영이야. 이번에 승진 얘기도 나오고 있어서 앞으로 월급도 오를 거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 마. 남편이 건넨 따뜻한 말 덕분에 그제서야 안심이 됐는데요. 얼마 뒤 병원에서 초음파 검사를 하다 보니 아들이라는 말에 복받치는 감정을 억눌러야만 했습니다. 병원을 나오던 중 조용히 말을 꺼냈어요. 기분이 참 그렇네. 왜? 아들이라고 해서? 어머님이 그렇게 아들아들 하셨잖아. 지금 생각해보면 어머님이 그렇게 닥달만 안 하셨어도 어쩌면 자연스레 셋째 낳을 생각했을지도 모르는 거잖아. 사람 마음을 움직이는 건 악담이 아니라 따뜻한 말 한마디인데 아들이란 소리 듣고 오히려 심란하고 그렇네.
제 말에 남편이 조용히 제 손을 잡아줬는데요. 만약 시어머님이 오히려 따뜻하게 응원을 해주셨다면 화목한 가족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으니까요. 하지만 맺힌 응어리는 쉽게 풀리지 않았고 셋째를 임신했다는 사실도 그 셋째가 아들이란 사실도 시댁에 알리지 않았습니다. 또다시 시간이 흘러갔고 출산을 하고 아들 돌이 다가왔기에 가까운 지인들만 모시고 식사 자리를 갖게 됐는데요. 셋째다 보니 선물을 일체 받지 않고 식사만 대접한다고 미리 전달했습니다. 그런데 돌잔치를 며칠 앞둔 어느 날 둘째 시누이가 또다시 찾아왔어요. 저기 아무래도 내가 말실수를 한 것 같아. 누나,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얼마 전에 진이 만나서 밥 먹다가 선우 얘기를 했거든. 근데 진이가 친정에 갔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진이네 엄마한테 올케가 셋째 선우를 낳았다고 했다나 봐. 진이가 절대로 말하지 말라고 했다는데 아줌마가 엄마한테 살짝 말을 했던 모양이고. 시누이가 손가락을 곰지락거리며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그런 소리를 뭐하러 했어? 그게 술을 마시다 보니까 그 파묘 얘기가 나왔거든. 그러다 보니 그때 엄마가 조용히 있었으면 손자도 보고 얼마나 좋았겠어라는 말이 튀어나온 거 있지. 올케한테 너무 미안하네. 아니에요. 못할 말 한 것도 아닌걸요. 근데 선우가 태어났다는 말에 엄마가 돌잔치에 온다고 했다나 봐. 내 손자를 내가 왜 못 보냐고 하면서 말이야. 어쩌면 좋지? 우리 둘째한테 그래놓고는 손자는 무슨 손자 타령이야. 잘못 뉘우치고 사과를 한 것도 아니고 절대 안 보여드릴 거야. 요즘은 엄마가 힘들게 안 해서 살만한데 우리가 왜 연락을 하고 살겠어? 남편이 냉정하게 대답했는데요. 얼마 뒤 시부모님 모르게 돌잔치 식사 장소를 변경했고 뒤늦게 사실을 깨달은 모양으로 시어머님이 친정엄마에게 전화를 해서 우리 집 위치를 물었다네요. 엄마를 어찌나 졸라대던지 엄마가 알려드린 모양인데요. 잠시 후 집에 찾아와서 초인종을 누르고 난리가 났다고 하네요. 그때쯤 저는 애들을 데리고 친정으로 피신했기에 남편에게 이야기만 들었는데요. 초인종이 너무 시끄럽게 울려대서 남편이 어쩔 수 없이 문을 열어주자 시어머님이 집 안으로 들어와서는 손자를 찾다가 거실 바닥에 주저앉아서 눈물을 쏟으시며 소리쳤답니다. 그게 다 내가 기도하고 기도해서 내 덕분에 태어난 건데 니들이 뭔데 내 손자를 못 보게 해. 선우야, 할미 왔다. 넌 이 할미 덕분에 태어난 거니까 할미 거나 다름없어.
시어머님이 목청껏 외쳐대는 모습에 다시 한번 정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다시 이사를 가야만 했는데요. 만약 시어머님이 진심으로 사과하고 배려하며 살았다면 지금처럼 극한 상황에 몰리진 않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이번 일을 겪으면서 가족 간에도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을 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며 이런 사연도 있을까 싶어 이렇게 글 보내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